밀양세종병원 화재 뒤 입원 치료를 받던 80대 환자 2명이 또 숨져 사망자가 43명으로 늘었습니다. 밀양시는 밀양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84살 이모 씨가 오늘 오전 7시 40분쯤 사망했고, 이에 앞선 새벽 2시 40분쯤 창원 파티마병원에 입원해 치료 중이던 86살 김 모 씨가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가 2명 더 늘어남에 따라 밀양 화재 참사 관련 사망자는 43명, 부상자는 149명이며 중상자 9명 가운데 1명은 위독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밀양세종병원 화재 뒤 입원 치료를 받던 80대 환자 2명이 또 숨져 사망자가 43명으로 늘었습니다. 밀양시는 밀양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84살 이모 씨가 오늘 오전 7시 40분쯤 사망했고, 이에 앞선 새벽 2시 40분쯤 창원 파티마병원에 입원해 치료 중이던 86살 김 모 씨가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가 2명 더 늘어남에 따라 밀양 화재 참사 관련 사망자는 43명, 부상자는 14. 9명이며 중상자 9명 가운데 1명은 위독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